예, 안녕하세요. 민족사에서 책을 만들고 있는 사기순입니다. 불교에 대한 쉬운 책 좀 소개시켜 달라고 해서 제가 도표로 읽는 불, 불교 입문을 소개시켜 드렸더니 그것도 너무 어렵다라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도표로 읽는 부처님의 생애를 먼저 읽으시면 됩니다. 부처님의 그 생애를 보면 아주 다양한 사람들과의 중요한 만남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마가다국의 빔비사라 왕과의 만남이 아주 중요합니다. 빔비사라 왕과의 첫 만남에 대해 읽어드리겠습니다. 싯다르타 보살은 라자가하에서 평생의 후원자가 될 인연을 만납니다. 바로 빔비사라 왕입니다. 보살이 라자가하에서 탁발을 위해 거리로 나섰을 때 사람들은 무언가에 홀린 듯 보살을 바라봅니다. 보살의 위위를 보고 사람들이 마음에서는 절로 환희심이 솟구쳤습니다. 보살을 본 사람들의 이야기는 왕궁에까지 전해졌습니다. 멀리서 보살의 모습을 지켜보던 빔비사라 왕은 궁을 나와 시내로 향했습니다. 사실 빔비사라 왕은 싯다르타의 태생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의 다양한 소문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오래전에 보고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대왕이시여, 북방의 히말라야 기슭에 사는 샤카족 왕에게서 아들이 태어났는데 삼십이 가지 위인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바라문들은 아이가 자라면 전륜성왕이 되거나 출가해서 붓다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다 합니다. 라자가하의 신하에서 만난 싯다르타 보살은 수행자로서 참으로 위풍당당했습니다. 빔비사라 왕은 싯다르타 보살에게 그대는 누구시오? 라고 물었습니다. 대왕이시여, 저는 히말라야 태양족의 후예 샤카족 출신의 싯다르타입니다. 모든 욕망에는 그에 따르는 번뇌가 있음을 알기에 영원한 행복을 찾기 위해 수행자가 되어 여러 스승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빔비사라 왕은 싯다르타 보살의 비범함을 한눈에 알아보고 다시 제안을 했습니다. 싯다르타 보살이여, 당신께서 만약 나를 위해 왕위를 버리고 출가했다면 나는 당신에게 욕락을 누리게 해줄 것이고, 만약 나를 돕는다면 내 마땅히 당신에게 나라의 절반을 주어 다스리게 해주겠습니다. 이것도 부족하다면 나의 왕위를 드리겠습니다.